안녕하세요, 지비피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영상 편집용 컴퓨터 견적 가이드예요. 어, 많이 쓰이는 프로그램이 대부분 프리미어 프로를 사용하고 계시고, 우리가 중점적으로 봐야 하는 사양이 어떻게 되는지부터 가이드를 좀 잡고 갈까 합니다. 일단 저는 오천육백 엑스에 삼십이 기가 램으로 어, 간단한 풀에이치디급 영상을 어, 편집해서 올리고 있어요. 대부분 카메라를 사용해서 영상을 찍고 유튜브를 올리고 싶다 또는 포케이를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이 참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몇 가지를 알아볼 건데, 어, 프리미어 프로 프로그램의 특성상 씨피유는 아이 파이브 육 코어 또는 어, 라이젠의 오천육백 엑스죠. 육 코어 십이 스레드 이상의 제품을 추-, 권장하고 있고요. 그 추천하는 이상으로 가면은 렌더링 속도가 빨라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램은 아무래도 십육 기가로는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건 삼십이 기가 또는 그 이상, 어, 단위로는 삼십이, 육십사, 백이십팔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피유는 어, 프리미어 프로에서 공지한 권장 사양에, 어, 십, 아, 사 기가 이상의 비디오 메모리를 갖고 있는 그래픽 카드를 쓰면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지금 요즘에 가장 최근 제품으로 천삼십 사 기가 모델 컬러풀 지포스 지티 천삼십 사 기가 모델이 가장 저렴하죠. 십이만 팔천팔백칠십 원. 요 제품 쓰면 될 것 같아요. 요 제품 쓰면 될 것 같고, 우리가 가장 중점적으로 봐야 할 것이 무엇인가? 여기에서는 아이 파이브 이상의 씨피유가 가장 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아이, 지금 최신 십이 세대 씨피유가 나오기 전에 프리미어 제품, 프리미어 프로 제품을 돌렸을 때 어떤 게 제일 좋았는가 보면 보통 오구오공 엑스나 오천구백 엑스 제품들이 가장 퍼포먼스가 잘 나온다라고 보면 됐었는데, 아무래도 발열 제어하기가 상당히 까다롭죠. 까다롭, 까다롭기 때문에 우리가 봤을 때 어느 정도로 타협을 볼 거냐. 어, 지금 십이 세대 나온 제품에서는 내장 그래픽이 있는 만 이천사백 이상의 제품으로 추천을 하고 있어요. 지금 단일 코어도 그렇고 오천육백 엑스 또는 만 이천사백 거의 동급이기 때문에 어, 이 제품 추천드리고 있고요. 당연히 화질은 풀에이치디 기준입니다. 풀에이치디 기준으로는 아이 파이브 오천육백 엑스로도 충분하다. 램은 다만 삼십이 기가 이상 제품으로 맞춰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포케이 이상 작업을 한다. 포케이 이상 작업을 한다고 치면 아이 세븐 만 이천칠백 또는 만 이천칠백 케이 제품과 오천팔백 엑스 이상의 제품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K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요거는 고객님들 취향에 따라 갈게요. 메인보드는 맞춰가는 게 좋겠죠. 인텔 같은 경우는 못해도 비 육육공 이상 제품, 그리고 라이젠 같은 경우에는 비 오오공 이상 제품, 뭐 엑스 오칠공이 될 수도 있고 엑스 오칠공이 될 수도 있고, 육육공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어, 제트 육구공으로 볼 수 있겠네요. 라이젠도 이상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여기서 보는 것처럼 씨피유가 메인으로 작업을 하고 있고 램은 프리뷰 또는 다중작업에서 유리하기 때문에 용량을 늘려주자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픽카드는 사실상 그렇게 많이 쓰이지가 않아요. 사실 렌더링 작업을 딱 걸었을 때 삼구, 삼공구공이나 뭐 일육육공 정도만 돼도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나요. 시간적으로 봤을 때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경우에 따라서 요거는 그래픽카드를 쓰는 자원이 있느냐 없느냐 차이는 어, 쓰는 고객님들이 조금 더 잘 아실 거기 때문에 보편적인 프리미어 프로 작업에서는 요 정도 될 것 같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에스에스디를 일 테라 이상 추천드리는 제, 어, 이유는 풀에이치디 영상만 해도 보통 한 십오 분, 이십 분이 되면은 일 기가 이상 후딱 넘어가거든요. 원본 영상으로 쳤을 때 그거를 컷, 컷, 컷 하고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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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용량이 꽤나 나올 거예요. 근데 이제 포케이로 간다? 배로 늘어나겠죠. 영상 하나만 해도 어, 십몇 기가 나오는 것도 봤고, 음, 용량 하나하나가, 단일 용량 하나하나가 크기 때문에 원본 영상의 크기를 봤을 때는 일 테라 이상을 가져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고 있어요. 여기서 규격은 엔브이엠이면은 충분할 것 같아요. 하드는 이 테라 이상. 요즘 이 테라만 해도 한 팔만 원 안 하, 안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만약에 사 테라, 뭐 팔 테라 이렇게 간다고 해도 그렇게 큰 부담이, 부담은 물론 들, 들어가겠지만 그렇게 이 테라가 큰 부담은 아닐 거기 때문에 이 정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파워는 체급에 따라서 다른데, 여기 제가 적어드린 대로 아이 파이브나 일공삼공 정도만 돼도 오백 와트 충분하고요. 여기서 만약에 아이 세븐에 일육육공 이상 또는 삼공육공 가자 그러면 칠백 와트, 또는 더 큰 체급으로 간다 하면 그 이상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요거는 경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니까 오백에서 칠백 그 사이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내가 영상 작업을 하는 용도로 견적을 짜고 싶다 하면 요거를 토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우선적으로 봐야 할 거는 씨피유 아이 파이브 육 코어 이상, 어, 램은 삼십이 기가 정도 되면은 충분하고, 십육 기가는 아무래도 좀 작아요. 작아서 삼십이 기가 이상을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지피유 같은 경우에는 거의 큰 변화가 없어서 천삼십의 사 기가 제품 이상만 되면은 거의 상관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예전에 그래픽카드가 원래 정상 가격이었을 때는 천육백육십만 들어가도 충분했습니다. 요거 참고해 주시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 작업할 영상의 어, 크기, 화질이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도 많이 달리, 어, 나눠지니까 요것도 참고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에스에스디는 일 테라, 하드는 이 테라 정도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을 했고요. 어, 영상 작업 견적 낼 때, 어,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